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영상이 더 늦었습니다. <laughs> 아, 이제 휴가 온, 어, 우리 딸들 다 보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영상이 늦어졌습니다. 아, 또 서둘러서 영상 한번 또 올려볼게요. 어, 자, 첫 번째입니다. 플라우코라는 요 특이한 선인장이죠. 자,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생겼어요. 어, 좀 특이하게 생겼죠. 요 아이가 수량이 없어서 제가, 아, 올리지를 않았었어요. 그랬는데, 아, 뭐 어떤 또 특이한 아이를 올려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요 아이를 올려드린 건데요. 자, 제가, 아, 한번 사이즈를 확인해 드려 볼게요. 자가 또 이쪽에 가서 있어 가지고, 아유, 항상 들고 다니다가 일을 하다 보면 자꾸 놓게 돼요. 자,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자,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 몸통은, 어, 몸통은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자, 십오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아이는, 어, 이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이만 오천 원. 가격도 굉장히 착해요. 자, 요렇게 삼만 원 받아야 되는데 그냥 제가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독특하게 생겼죠? 플-, 플라우코라는 요 아이. 자, 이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좀 저-, 저렴저렴하게 올라갈게요. 마탄자누스입니다. 마탄자누스. 자, 요 아이도 요렇게, 요 아이도 지금 다 판매가 되고 요 아이 하나 남았나 봐요. 그래서 제가 사만 오천 원에 보내겠습니다. 요 아이 육만 원씩 판매했던 아이 육만 원, 여기에 이름표가 붙어 있죠. 자, 육만 원씩에 판매했던 아이 사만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사만 오천 원에 갈게요. 자, 요렇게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자, 요렇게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요렇게. 그리고 백만용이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도 특이하죠? 백만용이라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도, 어, 십, 이십, 이십삼, 사 센티미터 정도, 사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사 도짜리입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요런 아이, 자, 요거는 조금 가격대가 있어요. 사만 오천 원 갑니다. 사만 오천 원 군생이기 때문에요. 자, 요 정도 되는 아이 사만 오천 원. 백만용이에요. 올해 묵은둥입니다. 저, 저희 집에서 오랫동안 같이 있었던 아이 백만용. 요 아이 꽃이 이쁘다는데 저는 꽃은 못 봤네요. 오래 있었었는데도. 자, 요 아이 사만 오천 원 갈 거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어, 맥도가리예요. 맥도가리 지금 실생입니다. 요 아이 실생. 자, 실생 아이 요렇게 지금 자구들이 많아요. 자, 요 아이들이 지금 계속 판매가 되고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자구가 이렇게 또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 아이. 자, 요 아이 십사만 원 가는 아이인데요. 십삼만 원까지 제가 드립니다. 십삼만 원까지 드려볼게요. 실생이기 때문에 요 아이, 예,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 키우셔야 돼요. 십삼만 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십 두 정도 돼요. 자구까지. 새끼 나오는 것까지 십 두 정도 됩니다. 자, 요 아이 십삼만 원까지 가드릴게요. 자, 그리고, 어, 어, 요 아이는 지금 이렇게 꽃이 올라오는데요. 처음 보는 꽃이에요. 요 아이도 실생입니다. 뿌리 아주 좋아요. 테누이시마, 테누이시마, 테누이시마라는 요 아이, 어, 실생이고요. 제가 요 아이 심었기 때문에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 실생이고요. 자, 요 아이는 이만 원 가는 아이인데 꽃이 지금 노란색으로 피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만 원 가는 아이예요. 자, 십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자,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요 아이는 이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대농주 철화예요. 자, 대농주 철화입니다. 약 십 센티미터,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대농주 철화 삼만 오천 원 갑니다. 삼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삼만 원 드릴게요. 삼만 원. 대농주 철화 삼만 원 드립니다. 그리고 엘비. 아, 엘비 지금 꽃대 이제 막 이렇게 물고 있는 아이, 요 아이 이만 원 갑니다. 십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어요. 엘비 꽃이 아주 예뻐요. 백화로 펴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 꽃이. 자, 엘비 이렇게 묵으면 색깔도 예뻐지죠, 요 아이가. 자, 그리고 이만 원 갈 거고요. 요 아이는 신요와 오이부투구입니다. 신시오와, 신시오와 오이부투구. 자, 요 아이는 꽃이 핑크색으로 펴주는 아이예요. 굉장히 예쁩니다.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고요. 자, 이쁘죠? 자, 요 아이 인기가 참 좋습니다. 자, 요 아이는 오만 원 가는 아이예요. 오만 원 가는 아이. 자, 요 아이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에 하나 가볼게요, 오늘.
자, 이렇게 신쇼와 오이부투고 사이즈 좋습니다. 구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아이예요. 자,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헬리오사 요 아이도 엊그제 올려드린 아이도 판매가 됐고요. 너무 이뻐요. 자, 요 아이 이만 원 갑니다. 아주 오래 묵은 둥이 헬리오사 이만 원. 아주 튼튼해요. 굉장히 튼튼합니다. 요 아이 이만 원 갈게요. 그리고 어, 라오이입니다. 라오이. 요 아이도 꽃이 크고요. 핑크색으로 꽃이 펴주는데 꽃잎이 굉장히 크고 이쁩니다. 자, 요 아이 만 팔천 원 갈게요. 육 두짜리입니다. 꽃이 굉장히 커, 크고 예뻐서 요 아이 꽃 피면 잘 나가요. 자, 요 아이 이렇게 꽃대 많이 폈던 자리들 보이시죠? 만 팔천 원 갑니다. 자, 요 아이 이렇게 올해 이렇게 파란 자국만큼 자랐네요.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만큼 자랐네요. 자, 이렇게 라오이라는 아이 꽃이 예뻐서 잘 나갑니다. 요 아이 자, 만 팔천 원 육 두짜리 나갈 거고요. 왕관용입니다. 무자 왕관용. 자, 요 아이는 자구가 지금, 아, 자구가 지금 아직도 새끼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옆에 보면 자구가 이렇게 많이 달려있는 요 아이 자구가 한 이십 도 되는 것 같아요. 이십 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 자, 사만 오천 원. 자, 요 아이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예요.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굉장히 싸게 가죠. 자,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도 일본 오베사, 일본 오베사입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많이 키운 아이예요. 요 아이도. 자, 일본 오베사. 자, 이렇게 자구들도 지금 많이 위에 올라오고 있죠. 자, 이렇게 자구들입니다. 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올리고, 프로리페라 요 아이도 가격이 굉장히 거하, 거한 아이예요. 자, 요 아이 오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 오만 오천 원. 십, 십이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어요. 자, 십이 센티미터 분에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요 아이 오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구가 지금 요 아이는 물도 좋아하고요. 물도 좋아합니다. 요즘에도 물 계속 줍니다. 저는 요 아이. 자, 이렇게 갈 거고요. 자, 요 아이는 이제 마지막으로 요 아이들. 아, 요 아이 찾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 꽃이 요런 색깔입니다. 얘는 요런 색깔이에요. 근데 겹은 아니에요. 겹은 아닙니다. 자, 요런 색깔의 꽃이 지금 피고 있는 요 아이는, 어, 이렇게 자, 사마귀 장미, 사마귀 장미입니다. 요거는 겹이에요. 요거는 겹입니다. 요 아이, 오른쪽 아이, 요 아이는 겹이고요. 요 아이는 혹겹인데, 혹겹이 색깔 이렇게 이뻐요. 이쁘죠? 자, 삼만 오천 원씩 갑니다. 삼만 오천 원씩 보내드려요. 자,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랫동안 제가 영상을 못 찍어요. 오늘도 이만큼만 어, 소개해드리고요. 내일 아침 영상은 어, 또 아프리카 식물들 많이 올려드릴게요. 아프리카 식물들 내일 많이 올라갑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시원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